똑같나 보세요. <laughs> 저 킹 받죠? 똑같지 않습니까? 토트넘 주장. 네. 아, 손 봤어 지금? 들어올 때? Come on! 아, 느낌 이상해. 아, 역시 주장 맨 앞에 나오니까 어, 느낌 이상해. 아, 반더벤 빨라.
자, 이 반더벤 선수의 역할도 오늘 좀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야, 브렌트포드 압박 봐, 씨. 요, 씨.
어, 측면 열려요. 크로스! 일단 막아냈고요. 어, <laughs> 이, 와, 진짜 프리미어 리그다.
어이, 뭐 이렇게 초반부터, 씨, 막 붙어.
프리미어 리그야.
뭐 템, 왜 그래? 왜 이렇게까지 하는데?
<laughs> 왔고.
<laughs> 어, 머리 쪽 다쳤는데?
어, 머리 서로 충돌이 있었어요.
이거 중단시켜야 되는데, 머리 충돌은 바로 중단시켜야 돼요.
예, 예.
어우, 씨.
어, 저거는, 예.
그냥 충돌했네.
은베모의 뒤통수 그리고 로메로는 앞쪽입니다.
어우, 그냥, 그냥 받아버렸는데요?
오!
와!
아!
아!
로메로!
로메로!
로메로! 로메로!
로메로!
와!
아니, 십 분 만에 토트넘이 골을 넣는단 말이야?
아, 어, 옆통수 맞았다고. 아, 이러면서.
어, 어.
어, 재밌어, 재밌어! 로메로 안 좋나 본데?
어이?
아, 아까 머리 맞고
아.
머리 부딪히고 지금 골 넣고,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나서 헤딩하고 나서 나온다 그러고.
왜, 왜, 왜? 감독이 계속, 아, 어, 어, 씨.
아. 아, 나와.
오!
어, 선수 보호 차원에서 이제 좀 빼주는 것 같은데, 로메로는 괜찮다는데 감독이 들어와라.
아, 이해했어요.
와, 개명장인데?
근데 지금 로메로가 아, 괜찮다고 뛸 수 있다고 그랬는데, 야, 들어와, 들어와, 안 돼.
<laughs> 어, 어, 어. 저, 저, 오!
어, 어!
아씨.
노, 노 피케이.
아, 불, 야, 끝까지 볼 때까지.
야, 빨리, 오른쪽 빨리 가!
히샬리송, 히샬리송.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야, 네가 버텨줘. 히샬리송 버텨줘.
근데 이 정도 안, 안 봤으면 안 보겠다는 거지.
그치, 그치.
어?
어, 보나, 보나?
아, 체크한다. 씨. 그래, 체크한다니까, 끝나면.
보내, 보내. 어, 기억력 좋네.
자, 제가 일단 주장 한 장을 좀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주장 한 장을 좀 빼는 걸로 하고.
아, 고집도 이런 고집이, 아우.
예, 예, 예. 아이, 로야, 아.
어.
<laughs> 맞네. 재밌는데 지는 축구.
와, 진짜 숨 막힌다, 브렌트포드, 씨.
아, 씨. 손 뛰어들어간다.
어!
뒤쪽 셌어!
쏘!
와, 와, 뭐야. 아. 와.
와, 씨. 들어간 줄 알았어!
아.
아, 씨, 들어간 줄 알았네, 씨.
아, 저 꼬였다, 꼬였다. 어, 어.
프리킥! Referee!
어?
와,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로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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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얄!
와.
자, 일단 페리시치가 준비를 하고요.
아, 손흥민 빼겠는데, 그러면.
손이 빼, 빼네. 손이 빼네.
음, 페리시치 치면 손흥민 빼겠지.
네.
아, 손흥민 선수의 그 첫 주장. 아, 일단 들어올 때 너무 멋있더라고.
아, 아, 들어올 때.
아, 들어올 때 브렌트포드 오늘 경기였는데, 아, 진짜 이런 걸 또 보게 되네.
어. 주장이니까 맨 앞에서 오라고.
어, 어.
어. 하고 저쪽 이제 원정 온 팬들 앞으로 와가지고 다 불러가지고 거기서 딱 무등 해가지고, 이게 무등이라고 안 하지?
그렇지. 토트넘 팬들 앞에서. 아, 네네네.
어, 어깨 동무? 네, 해가지고 막 얘기하는, 어, 무슨 얘기했을지 궁금하긴 한데.
네. 그냥 오늘 뭐 열심히 한번 해보자 뭐 이런 얘기 했겠지 뭐.
네, 그러니까 지금 토트넘 역사상 최초의 아시아 비유럽 선수 주장이죠.
네. 음.
그래서 오늘 첫 경기였고 칠십오 분 뛰었어요. 선발로 나와가지고.
칠십오 분.
예. 일단 토트넘 얘기를 전체적으로 하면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아마 손흥민 선수만 놓고 보자면 전반전에 피케이를 내준 거, 예, 그게 좀 아쉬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손흥민 선수가 오늘 예를 들면 뭐 슈팅만 한번 볼게요.
그렇죠. 예. 피케이 내줬죠. 예, 그거 딱 발 걸리면서.
슈팅이 좀 적었다고 느낄 수도 있으니까 슈팅이 지금 두 개예요.
어?
유효 슈팅이 하나, 빗나간 슈팅이 하나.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봤을 때는 어? 좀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 좀 적지 않았나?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토트넘은 지난 시즌보다 확실히 공격적으로 변했다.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 시즌 만에 이렇게 <laughs> 지난 시즌하고 이번 시즌 토트넘 축구가 왜 이렇게 바뀐 거야?
어. 그런데 느낌은 좀 극단적이다.
<laughs> 어, 너무 극단적이에요.
그냥 뭐 아니면 도, 공격 아니면 수비.
네. 네네네.
여기는 미들이 없어. 어, 그냥 난 이렇게까지 벌어지는 팀 처음 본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이나 이런 것까지 한번 같이 뭐 말씀드릴게요.
음. 네.
예.
네, 확실히 지난 시즌보다 이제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가 좀 명확하게 좀 보여졌고, 확실히 공격적.
음.
그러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실점 장면에서를 보면 정말 미드필더가 삭제된 단점을 여실하게 노출했다.
음.
예, 그게 좀 보여줬던 오늘 첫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한 문장의 키워드로 놓고 보면 토트넘이 다른 축구를 한다.
다른 축구.
아주 공격적인 축구를 한다.
네네네.
그런데 그 완성도는 아직은 부족하다.
음.
이게 한 줄 평입니다.
음.
일단 총평은 이런 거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오늘 브렌트포드 원정이었는데 점유율이 육십구 대 삼십일이에요.
네. 네네.
원정을 간 토트넘이 점유율을 육십구까지 끌어올렸단 말이죠.
어.
슈팅이 열여덟 개 대 열한 개예요. 슈팅도 더 많이 때렸어요.
네.
패스는요 두 배가 넘습니다.
아, 패스 엄청 했어.
칠백 개 이상을 때려 연결을 했고 브렌트포드가 삼백 개 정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볼을 오래 소유하고 많이 연결을 하고 슈팅도 더 많이 때리는 축구를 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런데 아까 했던 것처럼 실점 장면에서는 너무 그냥 뒷방을 얻어막는 거야.
아, 실점 좀 이렇게 시즌 내내 가면 좀 위험할 것 같긴 하네.
근데 이렇게 슈팅을 많이 때렸는데 손흥민 선수는 아까 슈팅 몇 개? 두 개. 이거 왜 그러냐는 거야.
네네.
이걸 한번 분석해 보자고요. 저희는 여기서 그냥 좀 냉정하고 좀 분석적으로 한번 좀 보자고요.
음. 네.
그 포스테코글루 이 토트넘 새로운 감독은 막 상대 골대 안에, 그러니까 이 페널티 박스 안에 어, 숫자를 많이 집어넣는 걸 상당히 선호합니다.
네.
그 전에 콘테 감독이라든지 누누 감독이라든지 무리뉴 감독이 있을 땐 다 내려앉아서 카운터를 역습을 치는 축구를 했다고 한다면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많은 선수들을 전진시켜요.
음. 네. 어.
상징적인 축-, 선수가 누구였냐? 로얄이에요.
네.
자, 이 <laughs> 우리가 처음에 선발 라인업 그릴 때는 오른쪽 풀백인 로얄이 실제 경기 때는 어땠어요?
가운데서 공 연결도 해주고, 어, 뭐 엄청나게 돌아다녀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거의 오늘은 공격형 미드필더 같은 거였어요. 한번 heatmap 이게, 이게 로얄이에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로얄을 저까지 올립니다. 오른쪽 풀백인데 실제로 인버티드 풀백처럼 미드필더도 올리고 거의 세컨 스트라이커까지 올려요. 로얄이 오늘 뭐했죠?
네네.
골을 넣었어요.
아, 그치.
박스 근처 저 위에까지 올라가서 떨어지는 볼에서 슈팅을 해가지고 골을 넣었다고요.
네.
로얄이 토트넘 첫 시즌 때 한 골인가 넣고 지난 시즌 두 골인가 넣었. 원래 골을 많이 넣는 선수가 아니에요.
음.
당연히 풀백이니까.
네네.
근데 그동안 골 넣으면은 뭐 헤더라든지 이렇게 넣었단 말이에요. 윙백들이 올라왔을 때 넣었는데 이번에는 저 골 페널티 박스 가운데 쪽에서 슈팅을 때려서 넣었다. 그 정도로 전진시켜요.
네네.
자, 또 가운데 있는 선수들 스킵. 또 옆에 있는 비수마도 한번 눌러주세요. 두 명에 있는 사 이 삼 일에 있어서 중미 두 선수 스킵하고 비수마까지도 저렇게 올려요.
네.
이게 사실은 이런 밸런스가 나오기가 어려운 밸런스입니다.
극단적으로 위로 올리면서.
아니, 오른쪽 풀백도 저렇게 올리고 두 명에 있는 중앙 미드필더도 저렇게 올려버려요.
네네.
이러면 수비형 미드필더 없이 경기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감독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올리느냐?
음.
오른쪽 풀백을 포함해서 다 올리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 페널티 박스 안으로 많은 선수를 집어넣고 싶은 거죠.
네.
여기서 세 선수 지워주시고 그러면 제임스 메디슨도 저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러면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어.
모든 미드를 포함을 해가지고 풀백까지 저렇게 올려요.
네.
예. 우도기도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다 한번 보죠. 왼쪽 풀백 우도기도 눌러보면 우도기도 저렇게 전진하고 있어요.
음.
자, 이러면 많은 선수를 위로 올려서 박스 안으로 침투시키려고 한다면 상대 수비가 만약에 가운데로 다 몰려있어. 그러면 침투가 됩니까?
안 되죠.
꽉 여기를 쪼이고 있는데 일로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이러면 이, 이 박스 안에 공간을 확보하려고 하는 전술적인 움직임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걸 누구에게 줬느냐?
음.
그걸 손흥민과 클룹세스키에게 준 거예요. 두 가지 극단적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손흥민 선수, 클룹세스키 다 완전히 터치라인 쪽으로 벌려 쓰게 하는 거예요.
와, 라인에 있네. 엄청나게 벌어졌죠.
완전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는 아주 전통적인 클래식한 윙어들의 heatmap 같은 거예요.
네네.
그냥 터치라인을 좀 밟고 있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그러면 손흥민 선수와 클룹세스키는 가운데로도 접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음.
클룹세스키도 사실은 오른쪽에 있지만 왼발잡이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손흥민 선수도 양발잡이기 때문에 왼쪽에 서 있지만 안으로 들어가 사십오 도 각도에서 감아차기를 하잖아. 근데 오늘은 거의 터치라인 쪽을 밟고 있게 만들었단 말이죠.
음.
왜? 손흥민 선수와 클룹세스키 선수에게 야, 최대한 상대 수비를 측면 쪽으로 끌어내.
그래서 오늘 손흥민 선수가 보면 기본적으로 볼을 잡고 있을 때 자꾸 측면 쪽으로 의도적으로 빠지려고 해요.
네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늘 포지셔닝 자체가 손흥민 선수와 클루셉스키가 계속, 왜 우리는 그랬잖아. 아, 왜 박스 안으로 안 들어가지?
어.
손흥민 선수 박스 안으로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이게 일단 여러분들 이 전술이 뭐 옳고 그르냐 혹은 이 전술의 뭐 피해자다 손흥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음.
오늘 일 라운드이기 때문에 이 전술을 이해하자는 거예요. 새로운 감독이 어떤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많은 선수를 가운데로 집어넣기 위해서 손흥민 선수하고 클루셉스키 선수를 벌려 세운 것이다. 그래서 예전에 바르셀로나도 이렇게 할 때 선수를 바르셀로나도 많이 집어넣잖아요.
네.
위로 올리고.
음.
그랬을 때 어, 양쪽에 있는 측면 선수들을 측면 쪽으로 최대한 뺀다고요. 수비수가 벌려 나와서 가운데서 스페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네.
일단 그 축구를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축구를 하니까 일단 공격을 할 때 숫자가 많지. 원정을 가서 슈팅도 많이 때리고 점유율도 높고 골도 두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거예요.
네네.
근데 일단 문제는 뭐냐, 이렇게 올려버리니까 수비를 할 때 역습을 맞을 때 수비를 두 명 아니면 세 명이 해.
음.
이런 극단적인 게 어딨어. 실점 장면 보면 실점 장면을 보면 수비 몇 명만 서 있고 미드필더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스킵이라든지 비수마라든지 메디슨 혹은 저기 로얄까지도 다 올라가 버리니까 한번 뒷방을 상대가 역습 치잖아?
완전 뭐 노마크더라, 완전 노마크. 네.
수비와 앞쪽에 미들 이상의 이 간격이 이만큼 벌어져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수비만이 이렇게 마크하고 있는 위험상이 계속 노출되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아, 저는 일단 이 축구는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계속 이어갈 거라 봅니다. 그리고 확실히 다른 축구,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하는데 밸런스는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극단적으로 공격과 수비가 벌어지는 밸런스로는 너무 위험해.
그렇죠. 뭐 골은 많이 터질 수 있지만 실점이 많이 많아져서 승점을 못 살 확률도 있죠.
예.
이런 축구가.
물론 그래서 재미, 재미는 있을 수 있어.
<laughs> 네네.
보는 내내 아주 골이 많이 터지니까. 우리 사실 이거는 프리시즌 때 보면서도 그랬잖아요. 바르셀로나에게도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거 보면서 이 대 사로 졌거든요. 그 경기도.
음.
아, 토트넘이 재미있는데 실점을 많이 하는 축구도 할 수 있겠구나. 골도 많이 넣지만.
음.
그래서 오늘 이 경기를 보면서 확실히 그런 리스크를 좀 봤다. 자, 이게 전체적으로 오늘 개막 경기를 통해서 지켜봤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축구의 특징입니다. 좀 그런 의미에서 반더벤 잘 데려왔어요.
아, 뒤, 뒷공간은 좀 빠른 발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했죠.
센터백 라인을 이렇게 올리잖아.
예.
그러니까 반더벤도 올리고 상대가 카운터를 칠 때 일단 미드필더가 내려오는 게 좀 늦긴 했는데 그 넓게 벌어진 뒷공간을 역시 반더벤은 빨라.
네네.
키가 저렇게 백구십이 넘는데도 빠르니까 뒷커버가 잘 되더라고요.
음.
로메로가 오늘 부상당해가지고 일찌감치 나간 것은 좀 아쉽긴 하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빠른 수비수들가 필요하구나 이 축구.
음. 네.
이거를 좀 보여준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로메로는 빨리 나갔기 때문에 아마 heat map이 저렇게 됐을 거예요. 오히려 산체스가 나왔죠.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의 아쉬움을 하나 얘기할게요. 피케이를 내줬다. 이 얘기는 뭐 그런 수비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
음.
손흥민 선수의 아쉬움 하나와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요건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이 두 가지 한번 정리해볼게요.
네네.
저 위치에서 이제 왼쪽에서 넓게 벌려 쓰는 것까지 이해됐죠. 이젠 왜 벌려 섰는지. 그건 전술적인 지시예요.
음.
전술적인 선택이란 말이죠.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액션 플랜을 한번 보자고요. 넓게 벌려서서 우리 동료들을 가운데로 박스로 들어오게 하는 건 첫 번째 임무야.
네.
전술적인 롤.
그럼 누군가 들어왔잖아.
음.
들어왔을 때 공격수에겐 두 가지 역할이 필요해요. 하나는 들어온 이 가운데 쪽으로 박스 안으로 들어온 우리 선수들을 활용을 해야 되는 게 하나 있죠. 두 번째는 이 선수들에게 더 많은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최대한 수비 라인을 뒤로 물러나게 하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측면 쪽에서 한마디로 정리하면 손흥민 선수가 좀 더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는 장면이 나와야 돼.
어. 예. 음. 오늘 뭐 한 번인가 밖에 그런 장면은 볼 수 없었습니다.
음. 사실 오늘 손흥민 선수가 어떤 플레이가 많았냐면 센터백으로 전진해 있는 반더벤에게 백패스하는 장면이 좀 많았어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이런 축구에서는 여러분들 저 아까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스프린트가 없어졌다고. 혹시 몸이 안 좋은 거냐고.
음.
아닙니다. 스프린트를 많이 하는 축구는 콘테 감독의 축구에서는 스프린트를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역습 많이 할 때.
물러나다가 치니까.
네.
근데 이 축구에서는 사, 공격을 가지고 앞쪽으로 올라가서 하는 축구이기 때문에 스프린트를 많이 걸 수 있는 상황은 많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스프린트가 없었다라고 하는 걸 지적하는 건 저는 적절하진 않아요.
음. 네.
이런 장면에서 뭐냐면 근데 반더벤에게 백패스를 많이 하는데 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그렇게 좌우로 전환하면서 상대에게 빈틈을 찾아서 공간을 만들기 위한 패스는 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너무 많아, 백패스가.
음. 네.
자, 제가 그랬잖아요. 동료들을 활용하는 거와 상대 수비를 뒤로 물르는 게 필요하다고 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터치라인 쪽에서 잡고 있다가 앞쪽으로, 그러니까 뒤로 말고 앞쪽으로 볼을 치고 들어가는 장면이 필요해요. 그러면 어때요?
음.
나를 마크하고 있는 수비수가 나를 마크하기 위해서 따라 들어오죠.
그렇죠.
상대 전체적인 오프사이드 라인도 뒤로 물러납니다. 손흥민 선수가 돌파를 하니까.
네. 네네.
그러면 상대 수비 라인이 뒤로 물러나요, 골대 쪽으로. 그럼 우리 박스 안으로 침투했었던 선수들이 어떤 게 생길까요? 공간이 생기죠.
그렇죠. 예.
가, 측면 쪽 자원들이 벌렸기 때문에 가운데 전체 공간도 있지만 손흥민 선수가 치고 감으로써 수비 라인 뒤로 물러난단 말이죠. 그러면 앞 공간이 열려서 슈팅을 때릴 수 있는 게 나와요.
음.
그러니 크로스가 실, 뭐 성공, 실패하더라도 일단 자꾸 돌파하는 장면들을 보여줘야 수비수의 틈새가 생깁니다.
네네.
두 번째는 앞쪽으로 치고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벌려주는 것가 좋다. 활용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냥 일반 크로스도 좋지만 과감하게 들어가서, 아, 저는 실수해도 된다고 생각해.
음.
실패 어떻게 드리블 돌파가 다 성공하나.
그럼요.
들어가서 cutback 같은 연결을 해줘야 돼. 왜냐하면 숫자를 많이 뒀잖아.
음.
숫자를 많이 뒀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가서 cutback 같은 연결도 더 많이 시도하자. 실, 실패해도 된다니까요?
음.
아, 그리고 여기서는 밀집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한 오십 퍼센트만 성공해도 돼요.
네네.
근데 오늘 봐요. 손흥민 선수가 음. 제가 봤는데 드리블이 두 개밖에 시도가 안 돼 있어요.
아, 시도 자체가 좀 적긴 했어요.
네, 제가 그걸 좀 봤어요. 제가 봤더니 손흥민 선수가 오늘 드리블을 두 개 시도해서 하나 성공했습니다.
아하.
좀 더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 저는. 그리고 그런데 또 하나 저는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하나 생각해봤으면 좋, 좋을 게 하나 있어요.
네.
여하튼 손흥민 선수가 잘하는 게 있습니다. 제일 잘하는 건 양발 슈팅이에요.
음.
손흥민 선수는 득점왕 출신이기도 하고 어, 사실 저렇게 터치라인 플레이를 잘할 선수인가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한번 해봐야 돼요. 손흥민 선수라고 하는 자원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게 저 롤일까? 전술적으로?
음.
히샤를리송 선수도 오늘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히샤를리송 선수 heatmap 한번 열어주실래요? 뭐 heatmap보다는 히샤를리송 선수의 어떤 전체적인 뭐 기록 같은 거 한번 봐주세요. 그러면 히샤를리송 선수도 지금 봐요. 그냥 유효 슈팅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블록된 슈팅 하나, 이게 다예요.
네.
골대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히샤를리송 선수 물론 저는 해리케인이 빠져나갔잖아. 그러니까 히샤를리송이 되게 중요해졌어. 되게 중요한 자원인 건 맞는데 나는 손흥민 선수를 이 위치에 쓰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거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셀틱 시절에 후루아시라고 하는 키가 작은 선수를 마에다나 이런 선수들과 함께 계속 스위칭 전술을 많이 썼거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의 제일 잘하는 양발 슈팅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아예 저렇게 측면 쪽으로 상대를 유인하는, 사실 여기 이제 미끼롤이라고도 하거든요. 미끼.
네.
미끼처럼 쓰는 것보다는 직접 물고기를 잡는 낚시, 그치, 낚시도구로 쓰는 게 낫지 미끼보다는.
결국에는 골이니까 손흥민 선수는 가장 장점이. 예.
그러면은 손흥민 선수 해리케인이 빠진 상태에서 전방으로 올리고 손흥민 선수가 빠져있는 왼쪽은 예를 들어서 페리시치 괜찮더라고. 페리시치 솔로몬도 있잖아.
네네.
이런 카드를 쓰는 것도 나는 고민해볼 만하다.
고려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선택지도?
예. 그래서 오늘 딱 보면서는 손흥민 선수에게 만약에 측면 쪽에 있다면 그런 좀 더 과감한 돌파의 장면, 아니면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는 손흥민 선수를 좀 더 가운데 쓰는 것도 한번 좀 보자.
예. 음. 네.
전 이것도 히샤를리송 선수가 사실 지난 시즌 때도 한 골 넣었잖아요. 어, 물론 폼이 계속 저는 올라간다고 생각하지만 한 번쯤은 생각해볼 카드다. 아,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음. 미끼보다는 직접 득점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미끼보다는 직접 물고기를 잡는 도구로 쓰자는 거지.
그렇죠. 예.
어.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극단적으로 지금 칠 번과 이십일 번 손흥민과 클루셉스키를 양쪽으로 벌려 세우잖아.
네네네.
이거 제가 설명한 게 딱 눈에 들어오죠.
음.
두, 칠 번과 십일 번 손흥민과 저 클루셉스키 이십일 번을 벌려 세움으로써 이 많은 선수들을 가운데 집어넣고 싶은 거라는 거야.
아, 그러네요. 명확하게 드러나네, 지금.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얘기를 아까 얘기한 거야. 이게 왜 이 그림 있으면 빨리 보여주지. 이러면 말하기 쉽잖아.
이제 떴어.
자, 이제 이해되시죠?
<laughs>
어? 그래서 일단 벌려서까지는 이해를 하겠다니까.
네네.
그러기 위해서 제가 한 게 손흥민 선수가 더 직선 뒤로 말고 앞쪽으로 가서 cutback을 한다든지 수비라인 뒤로 물러나가는 하든지 아니면 저 구 번 히샬리송 내려와 있잖아.
음.
저 위치로 가서 스위칭 전술 써도 된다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저렇게 많은 선수들을 포진하게 했으면 뭔가 측면에서 결과물을 낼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는 거죠. 뒤로 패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손흥민 선수가.
그렇지. 그러니까 저렇게 또 완전히 라인을 올리니까 저 뒷방이 문제라는 거죠.
네. 와, 근데 진짜 여실하게 보이네.
그러니까 어 브렌트포드는 저 뒷방 때리려고 빠른 선수들 팍팍 쳐가지고 막 거기서 그러니까 한번 하면은 막 수비 <laughs> 두세 명밖에 없고.
어, 어,
그래서 이 극단적인 축구는 밸런스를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앞으로 이제 뭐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그런 밸런스 잡는 역할을 할 거고, 핵심은 로얄이 완전 바뀌었다. 로얄, 로, 로얄이 팀의 주, 제일 혜택을 받네, 포스테코글루 감독 오고 나서.
아, 로얄이 십이 번이죠.
네.
저희 패스맵을 보면 로얄을 중심으로 패스가 들어갔어요.
어우, 진짜.
<laughs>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좀 더 더 공격적으로 섰으면 좋겠다, 손흥민 선수가 더 잘한 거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래도 지난 시즌보다 어쨌든 이렇게 공격적인 축구를 하고 약간 수정을 할 겁니다.
네네, 그럼요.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빅리그가 처음이야.
아,
아, 우리도 이 인생이 처음인 것처럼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빅리그가 처음입니다.
그렇지.
그래서 수정 수정을 할 거예요.
네.
지금 선수들을 좀 알고 있다고 하지만 계속 좀 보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네네.
네, 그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지, 지난 시즌보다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축구 재밌잖아.
예.
음, 뭐 이기, 못 이길진 몰라도 경기는 재밌을 거예요.
음.
<laughs>